안녕하십니까, 광주광역시 북구체육회입니다. 오늘은 타바타 근력 운동을 하실 텐데요. 우선 첫 번째 운동은 숄 점핑 잭 들어가겠습니다. 다리를 모아준 상태에서 팔을 구십 도로 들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점핑 잭 시작하면은 다리가 벌어질 때 손도 위로 올라가고 둘, 다시 모아질 때 다시 내려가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두 번째 운동은 knee kick. Knee kick은 가슴 앞에 손을 놓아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복근의 힘으로 무릎을 들어 올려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네. 세 번째 운동은 스쿼트, 하체 운동인데요. 스쿼트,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손은 가슴 앞에 위치한 상태에서 하나, 앉았다, 둘, 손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그래서 스쿼트 펀치 번갈아 가면서 하나, 둘, 하나, 둘, 네, 바로. 이제 네 번째 운동은 Y 스쿼트 버티기인데 다리를 어깨보다 넓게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발바닥을 약간 벌려준 상태에서 손을 머리 위에 손 깍지 껴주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리면서 앉아줍니다. 그 상태에서 버티기. 네, 허벅지에 힘을 주면서 버텨주시면 됩니다. 네, 올라오시고요. 다섯 번째는 good morning. Good morning은 허리 운동인데요. 손을 머리 뒤에 깍지 껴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힙을 약간 뒤로 빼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줍니다. 둘, 다시 상체 올리면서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주시면 되고요. 하나, 둘, 후, 하나, 둘. 여기 주의할 사항은 허리가 안 말리도록 가슴을 든 상태에서 운동을 실시합니다. 네, 그리고 여섯 번째는 side bend. Side bend는 한 손은 머리 위에 그리고 반대손은 손 옆에 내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손 내린 쪽으로 상체를 숙여주시고요. 둘, 그 상태에서 다시 제자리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내려갈 때 숨을 들어 마시고 둘, 올라올 때 숨 내뱉고 후, 숨 들어 마시고 내뱉고. 네, 일곱 번째는 똑같이 반대쪽으로 해서 운동을 하시면 됩니다. 네, 여덟 번째는 마운틴 클라이머 전신 운동이고 복근의 힘으로 운동하시면 되고요. 상체를 앞으로 엎드린 상태에서 엉덩이 힘주고 몸을 일자로 만든 상태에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잡아당깁니다. 둘, 그래서 발을 번갈아 가면서 운동을 실시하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한번 음악에 맞춰서 운동을 실시하겠습니다.
Welcome to the backpack. Five, four, three, two, one, go.
Jumping jack,
Three, two, one, break.
브릿지, 가슴 앞에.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네, 스쿼트 크런치, 가슴 앞에, 오른손 먼저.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네, 와이드 스쿼트, 다리 어깨 넓이 넓게 벌려주시고요. 손 머리 가슴 들어주고
Three, two, one, go.
뛰기.
Three, two, one, break.
네, 굿모닝. 다리 어깨 넓이 십일자, 손 가슴 들어주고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바로 side bend. 오른손 머리 손 아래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네, 반대쪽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Y raise 상체 한번 위로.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break.
Mountain climber.
Three, two, one, go! Three, two, one, stop.
네, 지금까지 광주광역시 북구체육회였습니다.